제가 어렸을 때 한창 전성기였으니까 그때 한국에서 엄청난 인기가 있었어요.
정말 젊었겠다 그때. 자, 현실 좋은 우리 진한수 변호사와 우리 B탁박사의 콜라보 2탄 바로 들어갑니다. 영화 보기, 예고편 보기. 자.
Quelle actrice vous a le plus fortement transmis son ADN?
이거는
불어야 불어.
Ah, en France, je vois vraiment personne.
Vous avez de la visite, je vais peut-être vous laisser alors.
Non, aucune importance. C'est ma fille avec sa petite famille.
불어도 아세요?
Elle a épousé cet acteur.
Oh, acteur, c'est un bien grand mot.
Welcome.
그 사람
Ils viennent pour me féliciter pour mon livre. Quand il parlait de tirer à 100 000 exemplaires.
그러네.
100 000, 100,000 copies.
에단 호크 아니야?
Est-ce que tu peux être vaniteuse?
C'est quoi ça, maman? Attendre ma fille devant le portail de son école me mettait en joie, mais c'est jamais arrivé une seule fois.
Quelle emmerdeuse.
불어요.
Comment ça se passe sur le tournage?
Ah bah, elle apprend pas son texte. Non, mais c'est de ta faute, hein. Tu l'as tout passé pendant 40 ans.
Comment ça, tu t'en vas? Oh, c'est un peu soudain, non?
Pourquoi tu fais ça? Sans toi, elle va pas s'en sortir. Moi?
이 여자도 그 여자나, 줄리엣 비노쉬.
맞아.
Ah non, c'est hors de question.
Maman, ça va commencer là.
Évite de m'appeler maman ici.
Bah comment veux-tu que je t'appelle?
Autrefois, elle n'était pas comme ça.
카트린 드누브, 에단 호크.
J'ai toujours connu comme ça.
줄리엣 비노쉬.
Tu devrais prendre un peu plus de soin des gens qui t'entourent.
Je préfère avoir été une mauvaise mère, une mauvaise amie qu'une bonne actrice.
That you wanted to show her our happy family, but that's not gonna make her jealous.
Qu'est-ce que je vais faire pour Luc?
Commence par t'excuser.
Je n'ai jamais excusé auprès d'un homme.
Tu veux dire que tu les as tous trompés, mais tu t'es jamais
<laughs> 뭐 아는 척하고 웃지 말고 불어를 알아.
아니, 이게 진짜 한마디도 못 알아듣고 웃음이 나오네.
아, 그래서 그래서 웃은 거야?
T'es jamais venu voir la pièce que j'ai jouée?
T'es sûr?
Le magicien d'Oz se souviendrait, non?
On est bien d'accord, tu jouais pas Dorothée.
이건 언제 개봉이에요?
이건 12월 초에.
12월 초.
이건 한국 제목은 나왔나요?
진실 아니, 진실. Truth.
파비안느의
파비안느의 진실.
진실이네.
진실은 맞네. 이거는 일단 장르는 좀 약간 드러나죠.
가족 영화.
가족 영화.
이제 사랑을 찾아가는 가족 간의 오해를 풀고.
아까 꼬마가 뭐 반죽하고 그러잖아요. 보통 같이 반죽하면 이제 가정 영화.
뭐 반죽한 뭐 만드는 거, 협동해서 만드는 거니까.
그 무슨 사람과 뭐 거기에 나왔던 거 아니야? 뭐 만드는 거?
고스트, 사랑과 영혼?
네, 그거는 그거 도자기 만드는 거고, 이건 지금 먹는 거,
어.
빵 만드는 거?
빵.
아, 보통 먹는 걸 만들면 이렇게 가족 영화야?
막 해서 먹는 가족 영화니까 반죽.
아, 같이 이렇게 같이 반죽해서 먹으니까.
네, 뭐 해서 반죽.
아.
처음 들어보는 얘기.
<laughs> 나도 그렇게
옛날에 홍콩 영화에서 만드는 거 많이 나왔는데. 근데
아, 그렇게 해석을 하는구나. 이렇게 반죽을 하면 가족 영화다.
아니, 그러니까 엄마가 뒤에서 이렇게 같이 반죽을 해주니까 이걸 가지고 무슨
음. 이렇게 남자가 뒤에서 같이 하면은 멜로 영화고
멜로 영화가 많죠.
음, 그 혼자 하면 성장 영화?
엄마가 이렇게 해주면 가족 영화다.
성장 영화라기보다는 약간 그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일단 아는 얼굴들이 나와서 좀 반갑긴 하다. 근데 이제 나이가 많이 됐네. 우리 줄리엣 비노쉬도 이제
까뜨린
응.
네.
드뇌브도 되게 유명했던 배우.
아, 그렇죠.
아, 그럼.
제가 어렸을 때 우상이었어요. 당시 프랑스의 최고 미녀 배우였는데 황태자의 첫사랑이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거기 오마 샤리프가 이제 왕자로 나와요.
음. 오마 샤리프.
그때가 이제 까트린 드뇌브의 전성기였죠.
음.
한국에도 개봉됐었고, 예, 그러니까 그 쉘부르의 우산이 이제 대표작인데 그거 그때 데뷔할 때만 약간 말라깽이 스타일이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성숙해진 거죠.
정말 젊었겠다 그때는. 예, 예. 음, 음,
그리고 그때 황태자의 첫사랑 그 무렵 그때 한국에서 엄청난 인기가 있었어요.
음.
근데 아, 근데
그치, 우리 앞 세대야. 까뜨리.
앞 세대 아닌가요? 앞 세대.
그러니까 그런데 제가 이 영화를 보니까 제 짐작인데 일본 감독이 만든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일본 감독이.
감독 이름이 떴나?
아니, 그러니까 내 분위기로 봐서.
아, 영화 색감이나 이런 게.
왜냐하면은 그 얼마 전에 그 칸 영화제에서 그 가족 이야기로 뭐 있었잖아요.
어. 네, 히로, 고로, 예.
그 사람의 가족, 그 사람이 계속 가족 얘기를 해왔는데 이 영화도 그런 가족 얘기 같은 냄새가 나요.
음.
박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진짜 감독이 일본 감독인데 고레에다 히로카즈.
이름 뭐예요? 고로. 어, 맞네요.
음.
고로 히로카즈.
네네.
오, 맞네. 오, 정보력이 대단하다.
아니, 내가 그 사람 인터뷰를 봤는데, 아니, 인터뷰를 봤어요.
그러니까 그 인터뷰.
아니, 저기 이거 하시기 전에 먼저 이렇게 딱 뭐 얘기해서 이렇게 딱 멘트 준비하시고 그러는 건 아니세요? 정보에 좀 감독님하고.
내가 판도라도 준비 안 하는 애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얼핏 그 인터뷰가 떠오르고, 그래서 그 영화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예고편만 봐서는 사실은 그 예고편이 임팩트가 있는 것보다는 그 배우들이 임팩트가 있어요, 사실.
어, 어, 음, 음,
그러니까 이 누구 남자 배우 에단 호크나 뭐 까뜨린 드네브 나오고 그다음에 줄리엣 비노시 나온다는 게 일단 이 보는 사람들이 호기심이 생기는.
응, 응. 전에 읽었는데, 카트린 드네브 인터뷰를 읽어본 적이 있었는데, 이런 얘기를 해요. 자기가 나이 50이 넘으니까 아무도 자기한테 데이트 신청을 안 한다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자기가 참 그 요새 뭐 심심하다.
어, 어, 예.
이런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모습은 굉장히 나이가 든 모습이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 단계를 뛰어넘었나 봐요.
음, 음,
편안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나이 먹고 이제는 뭐 이 모습이 뭐 할머니 모습이잖아요, 그냥.
음, 음, 네, 훨씬 더 편안하게.
근데 그걸 그냥 받아들인 것 같아요. 그 연기도 편안하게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그러니까 이 영화 전반적인 예고편을 봤을 때도 뭐 특별한 장치나 이런 걸 안 보여줬잖아. 음악이 과하지도 않고 그냥 잔잔하게.
음,
그러니까 우리는 이 따뜻한 영화로 작품으로 승부하겠다 이런 걸 보여준 것 같아요. 뭐 자극적인 것도 숨겨놓지도 않고 그냥 배우들 연기 잘하는 배우들을 먼저 전면에 내세워서 따뜻한 가족 이야기를 우리가 하겠다.
음.
보려면 봐라. 참 자신감이 있는 이 예고편이지 이런 걸.
연말에 뭐 나올 만한 영화죠.
음, 음.
근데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 따뜻함과는 좀 다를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영화에서 보는 그 가족의 따뜻함이라는 거는 주로 디즈니식이거든요.
음, 예,
이건 그런 종류의 따뜻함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우리가 마주하고 싶지 않았던 진실들을 찾아가면서 그걸 마주했을 때 오는 그 안도감이라든가 아니면 편안함 그런 것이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음,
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근데 네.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건? 우리나라에서 흥행.
이거는 한 200만 명 정도 들 것 같아요.
아, 연말 특수도 있고 해서.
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의외로 이런 영화가 요즘에는 층이 있어요.
음,
왜냐하면 우리나라도 가족의 전통적인 가족은 해체되고 있거든요.
음,
근데 새로운 가족 모델이 형성이 안 됐어요.
음,
그러니까 뭐뭐 해야만 한다는 걸 사람들이 다 싫어해요. 하지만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 음, 음,
거기에 관해서 모델이 없거든요, 지금. 그런데 이런 영화가 이제 일종의 해결책을 제시한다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수요가 있다고 보여지죠.
어떻게 생각해요?
음. 근데 배우들이 사실 젊은 세대랑은 좀 안 맞는
음, 음,
네, 그렇죠.
배우거든요. 그래서 올드한 외라놓고만 해도 뭐 사실
음.
그렇죠.
그럼 언제 때?
뭐 20년
그렇죠, 그렇죠.
비포 선라이즈 아니야?
완전 비포 선라이즈 그때 배우기 때문에 사실 수능 끝나는 사람들이 저걸 볼 것 같지는 않고요.
어, 음,
학생들이 볼 것 같지는 않아서 그냥 옛날 올드 팬들이 향수 정도 생각해서 볼 것 같은데 저는 그래서 한 30만 에서 50만 정도, 50만 정도.
30만 짜다.
음.
아, 그것도 정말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나도 어느 정도는 할 것 같은데 200만 원 좀 너무 과한 것 같고, 아, 우리 진변호사 말대로 썩 이렇게 막 이렇게 땡기는 배우들은 아니지. 우리 세대 말고는. 그러니까 나도 그냥 뭐 한 100만 원 언더 쪽에서 한 50만 원 좀 넘어서 100만 원 언더. 왜냐면 또 이게 연말 특수는 있을 거라고. 이런 또 따뜻한 영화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나 같은 사람도 예를 들어서 내가 시간이 나면 나는 극장 가서 직접 관람하고 싶은 욕구는 땡기지.
아,
근데 이제 그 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다. 그래도 뭐 큰 성공을 거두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다.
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죠. 네, 오늘도 또 우리 현실 좋은 진한수 변호사, B탁박사, 탁박사님과 함께한 콜라보 예고편 때려 맞히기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laughs>